예, 저번 시간에는 어, 영자 팔법의 겹치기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, 이번에는 반대로 어, 영자 팔법의 그 생략하는 그 면을 제가 인터넷에서 찾아가지고 어, 말씀드리고 그에 대한 어, 시범을 보이겠습니다. 예, 그래서 그 보통 찾은 그 길영자에 대해서 참 그 많은 자료를 그 인터넷에서 발견했습니다. 어, 인터넷의 어, 발전으로 정말 자료가 그 넘쳐난, 넘쳐납니다. 그 너무 자료가 많기 때문에 전부 다 비슷비슷하면서도 그 중에는 각자 각자의 자기의 주견을 조금 첨가했기 때문에 그 초보자가 그 여러 가지 그 내용을 보면은 어느 것이 옳은지 어느 것이 그른지 그 구별하기가 상당히 힘이 들었습니다. 저같이 어느 정도 그 서법에 조금 아는 사람도 그 내용을 가리기가 상당히 어려웠습니다. 마치 그 사공이 많으면은 배가 산으로 간다는 그런 말과 같은 그, 어, 어, 내용이 느꼈습니다. 그래서 길, 길영자 팔법도 여러 가지 그 겹치기도 하고 빼기도 하고 이렇게 어, 했, 했는데, 어, 이런 그 대충 보면 이제 이 여덟 가지를 어, 이렇게 그, 어, 영자 팔법에다가 어, 내용을 맞춰가지고 설명했습니다. 그리고 이는 똑같습니다. 있는 내용이 글씨체가 같은 길영자라도 자기의 그 필력이나 자기의 취미나 자기의 그 능력에 따라 이런 그, 어, 모양으로도 쓸 수 있고 또 좀 길게 이런 모양으로도 쓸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그, 어, 길영자에 대한 글씨를 어, 쓸 수 있습니다. 예, 근데 어, 이, 이 내용에 보면은 다른 그림들은 그 붓이 가는 길을 좀 그 표현을 하지 않았는데, 이 자료에 보니까 붓이 이렇게 가는 방향을 이렇게 했는데, 제가 볼 때는 이 방향의 그림이 어, 그냥 그 모양, 구조로 이렇게 모양을, 어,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붓 가는 그 형식인 것이지 그 정확한 그 법수는 아니다, 이렇게 그 이야기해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 길영자의 길영자를 그 획수로, 보통 획수로 보면은 일곱 획수인데 여기다가 이, 어, 이 획수를 이어가지고 여덟 개를 어, 맞췄습니다. 또, 어, 같은 길영자 내용이지만은 어, 이렇게 빛이 올린 것이나, 어, 빛이 내린 것이나 또 우측, 우측에서 좌측으로 빛을 가지고 이렇게 그 쫓는 형식으로 한 것이나 이건 똑같은 내용입니다. 이거는 그 물론 전체가 다 똑같은 획수로 그 처음에 시작해가 가는 길만 그 다른 것이지, 그냥 그 한 가지 그 법수만 알면은 뭐 어떤 형식이라도 똑같, 길은 똑같은 것입니다. 근데 그 모양, 구조를 중심으로 하는, 모양을 중심으로 하는 그런 그 분들도 이런 모양이 다 다르지만은 내가 볼 때는 그 글씨는, 글씨 쓰는 법수로 따질 때는 똑같은 것이다. 이 중복되는 것이다. 이렇게 그 이야기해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이 책, 영자 팔부에 이렇게 빛이 올리는, 빛이 올리는 책이라든지 또 그 이렇게, 어, 약이라든지, 어, 길게 이렇게 비친 거라든지 또 짧게 이렇게 빛이 내리는 것이 탁이라든지 이것이 모양이 똑같습니다. 이 모양을 갖다 놓으면은 이 모양이 똑같, 똑같은 것입니다. 근데 이 북가는 그 모양을 말, 말씀한 것이지 여기는 사실은 법수가 없는 것이다. 구조적으로 쓰는 데는 법수가 없다. 이렇게 이야기해 볼 수 있습니다. 다만 기능으로 써야만 그 북가는 길을 붓이, 어, 엎어지면은 세우기도 하고 또 눕히면은 일으키기도 하고 또 꺾어지면은 그 바로 잡기도 하고 이런 그 법수가 들어가야만 쓸 수 있는 것이지 큰 붓을 가지고 붓끝만 가지고 이렇게 깔짝거리면서 글을 쓰는 그런 기법은 그 법수가 없는 기법은, 어, 맥이 빠진 글씨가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제가, 어, 옛날에 한번 써본 그, 어, 법수입니다. 이 점이나 삐치는 거에서도 이 한일자에서 이거 머문 것이지만은 한일자에서 바로 빛이 올리면은 이런 점이 되는 것이고 또 한일자를 거꾸로 이어가지고 이렇게 빛이 내리면 이런 점이 되는 것이고 선이 되는 것이고 또 짧게 하면은 짧게 되는 것이고 또 마음심자 같이, 어, 어, 아주 가는 게, 가는 데서 시작해 가지고, 어, 눌리면서 길게 해가지고 다시 이렇게 이쪽을 비치면은 이런 마음심자 자축점이 나오는 것이고 또 이 우측점은 이쪽을 해가지고 이쪽을 가가지고 비치면은, 어, 이런 점이 나오고 또 위에서 역입해가지고 밑으로 비치면은 이런 점이 나오고 그 점이라는 것은 그 분역희, 분역희 나름인 것입니다. 이와 같이 분역희 나름입니다. 이쪽을 가려면 이쪽을 엮고 이쪽을 가려면 이쪽을 엮고 이쪽을 가려면 이쪽을 이어가지고 반대적으로 빼면은 이런 점이 나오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 문 그 서법에 있어서는 그 점을 이렇게, 어, 어떻게 역입을 해가 점을 빼는가 그것을 제가, 어, 시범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제가 글씨를 전공하면서 쓰는 사람이 아닙니다. 저희 직업이 집 짓는 직업, 또 구들 놓는 직업이기 때문에 그 요새 쉽게 말하면 노가다를 하는 사람이라 이 손이 전부 다 이렇게 거칩니다. 이렇게 굳은살이, 어, 이렇게 많이 이렇게 들어가지고 일을 하기 때문에 이 붓을 잡는 그 선비어 같은 그런 손이 아닌 것입니다. 이렇게 굳은살이 이렇게 졌습니다. 이 졌는데 붓도 이분 앉아 겨울이, 겨울에 구들도 안 놓고 또 건축이 없기 때문에, 어, 이 옛날에 젊은 시절에 한학을 하면서, 어, 서법을 배운 것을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지금 그 하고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런 점, 이런 점은 그냥 이렇게 붓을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가는 것이 아니라 이 길영자도 이렇게 그 붓 가는 법이 좀 복잡합니다. 근데 여덟 가지 점 하나를 찍더라도 여덟 가지가 다 들어가는 것입니다. 그래서 여덟 가지를 부르면서 한번 써보겠습니다. 이쪽 짐입니다. 자, 이렇게 역기, 육낙, 돈, 그 다음에 역행, 재수 하면서 빼면 되는 것입니다. 이렇게. 그러면 이런 점이 나오는 것이고, 또 이런 점은 역기, 육낙, 돈, 그 다음 역행, 역행을 이렇게 힘있게 가는 역행을 이렇게 하면서 그냥 이렇게 쭉 점점 빼면은 이는 선이 나오는 것입니다. 그 다음에 옆에 이 쪼줄 탁자, 이것은 역기, 육낙, 돈, 역행 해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그냥 이렇게 빼치면은 이런 그 탁자의 그 모양이 나오는 것입니다. 그런 것이지, 이런 점이 따로 있고 이런 점이 따로 있고 이런 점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. 그래서 그, 어, 길영자 위에 점 하나도, 점 하나도 역기, 육낙, 돈, 역행, 주, 차, 돈, 재수 이렇게 해가지고 이것이 마늘 모양이 나와야 되는 것입니다. 마늘 모양. 그런 것이지, 이 점을 찍으면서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보니까 이렇게 여러 번 이렇게 눌리면서 이렇게 모양을 만드는데, 물론 그런 것도 어, 글씨는 되겠지만은 그거는 정, 정확한 그, 어, 제가 말하는, 어, 서법의 그 체는 아니다. 다못 이 저, 어, 두 번 찍는다든지 손목을 돌린다든지 개칠이 없이 여덟 번 역기, 육낙, 돈, 역행, 주, 차, 돈, 재수 이렇게 하면 점이 나와야 되는 것입니다.